야, Good! Good! 원래는 그래, 뭐 가인포를 가려고 했는데 가인포 방파제 해갖고 그쪽으로 해갖고 좀 낚시를 좀 조금 하려고 했는데, 요게 땡겨가지고 그 미조까지 들어가서 배를 좀 짧게 좀 타고, 갯바위 짧게 좀 타고 후딱 잡아 나와가지고 볼락회 요걸로 마무리를 합시다. 조금 있다가 볼락회 먹으려고 일단은 쌍추, 깻잎, 초장, 쌈장, 풋고추가 아니고 이거 청양고추, 매운고추 이렇게 샀는데, 중요한 거는 볼락을 잡아야 되겠죠. <laughs> 중요한 거는 볼락을 잡아야 돼요. 이게 너무 성급하신 거 아닙니까 하셨는데 <laughs> 일단은 먼저 샀어요. 잡히겠죠? 가봅시다. 가봐요. 예. 너무 좀 성급한가? 계속 그리면서 눈물 흐르지만 행복. 지금 제가 안 챙긴 게 뭘까요? 잠깐만. 지금 안 챙긴 게 뭘까 내가? 아, 집어등 있어요. 좀 체크 좀 해야 되겠다. 조금 서두른 것 같은데, 집어등 있고, 로드 여기 있고, 조명 여기 있고, 헤드랜턴 여기 있고, 릴 여기 있고, 지그 헤드 웜 요 가방 안에 있고. 같이 갈래? 같이 갈래? 뭐 칼 같은 건 따로 없어갖고 일단은 가위 반쪽 빼가지고 왔고, 제가 그 오늘 탈 배는요, 여기 아버지 같은 분이시죠. 예, 명성호, 명성 낚싯배, 많이들 이용하십시오. 제가 요 배를 좀 많이 타가지고 그래도 큰 사이즈 20 중삼이 같은 경우는 많이 뽑아 먹었어요. 미조 쪽에서. 이렇게 요 배 타고 나가거든요.
작성은 이미 다 했고.
안녕하세요.
예?
엘리트 변.
예?
엘리트 변 아닙니까?
맞는데, 어떻게, 아, 방송 한 번씩 보시나요?
방송 봅니다.
아, 그래요? 물건에서 오신 분요?
예, 예, 맞습니다.
갯바위 내릴 거예요. 딴 데로 갯바위 가지 말고 제가 조도로 좀 가달라고 했어요. 1.5g 텅스텐. 웜은 선물 받은 천발 오렌지 색깔로 가야 되겠어. 우리 또 여기 투스행님이 또 쓰라고, 천발 또, 오렌지. 이제 좀 해볼게요. 볼락회를 좀 먹을 수 있어야 되는데. 오늘 그 회를 못 먹겠는데요. 저볼에 올라오는데.
You what?
아, 큰일 났네. 예.
자드TV님 추천 감사합니다.
일단 피를 뺄게요. 혹시 모르니까 나중에 또 안 올라오면은 대형 사고니까 두레박에 물 좀 담아가지고 나중에 헤쳐 먹을 수 있게끔 두레박에 물 좀 담아가지고 피를 좀 바로바로 뺄게요. 여기 아가미 열어보면은 여기 안쪽에 보이시죠? 이거 제일 앞쪽 말고 제일 뒤쪽에 이쪽에 이제 피가 딱 고여있는 게 보일 거예요. 이쪽을 심장을 이렇게 쭉 찔러 주시면은 이제 얘가 피가 묻어 나왔죠. 얘가 이제 숨을 물에 담가 놓으면은 숨을 쉬면서 피가 빠져요. 얘가 지금 숨을 쉬면서 피가 나오는 모습이 보일 거예요. 보이죠? 피가 살살살살 나오죠. 숨 쉬면서 얘가
You what?
거예요.
이게 지금 무슨 경우지? 옆에서도 지금 잘 안 올라오는 것 같은데. 내일 아침쯤 돼서야 회를 먹을 수 있겠는데요. 내일 아침쯤 돼서야 뭐 회를 먹을 수 있겠는데. 이렇게 되면 웜 좀 바꿀게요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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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에 갈 뻔했네. 오, 씨. 오, 집에 갈 뻔했네. 오. 조금 집중 좀 할게요. 까딱하다가는 나중에 돼가지고 저를 채식주의자로 알 수도 오해를 할 수도 있겠는데. 우럭인데요? 우럭인데요? <laughs> 제가 보여준다고 했죠. 예? 이제부터 시작이거든요. 보세요. 예. 집중하면, 집중을 해. 칼 갈아야 되겠어요. 예. 이제 슬슬 나오는데. 한 마리 나왔네. 아, 모래 들어갔는데.
오케이. 일단 회는 먹을 수 있을 것 같고요. 아, 그렇게 큰 사이즈. 일단 배 불러놨으니까 저는 채비를 정리 좀 할게요. 예. 볼락 해놔 떠서, 예. 술이나 한잔 합시다. 일요일은 이렇게 또 마무리를 하는 거에 좀 의미를 두고 많이 잡고 이런 거보다 많이 잡히면 좋지만은 안 잡히네요, 잘. 예. 선비가 아깝더라도 일단은 제가 선택했으니까 뭐, 제가 선택해가지고 이렇게 뭐 또 왔는데 뭐 아깝다고 생각하면 더 아까워져요. 그냥 오늘은 쿨하게 어차피 횟감만 이렇게 잡아간다 생각을 하고 뭐 이렇게 뭐 놀다 가는 거지 뭐. 그리고 선비를 내고 우리가 그 갯바위로 오잖아요. 사실 그날은 피곤해서 웬만하면 회 처먹진 않지. 맞잖아요. 많이 잡으십시오. 아버지 가보겠습니다. 예. 잡은 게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회 처먹을 것만 몇 마리. 어차피 피는 빼가지고 왔기 때문에. <clears throat> 잠깐만, 기억이 잘 안 나노. 이렇게 등들이를 딱 잘라주고, 그 다음에 대가리를 이 정도로 딱 자르고. 아, 회를 칠 때는 맞다, 비늘을 따로 안 벗겨도 돼요. 오, 어디가? 비늘은 따로 안 벗겨도 돼. 왜? 어차피 물로 한번 헹굴 거니까. 기억이 잘 안 나네. 일단은 비늘 안 벗겨요. 어차피 물로 한번 헹구고 저는 먹을 거라서. 기억이 잘 안 나네. 하도 회 안 친지 오래돼가지고. 하도 회를 안 친지 오래돼가지고 기억이 잘 안 나네. 기억이 잘 안 나. 뭐, 여기 껍질을 잡고 포셉 있으면 좋은데, 뭐 없는 관계로 그냥 뭐 이렇게 그냥 벗겨내면은 돼요.
아직 움직인다. 아직 움직인다, 이거. 그런 거지. 그렇죠. 조졌다. 이쪽 라인은 버려야 되겠다. 이쪽 라인은 버려야 되겠어. 아, 진짜 오랜만에 해보는 것 같아. 뭐, 영화죠? 이런 거, 영화 치고 하죠. 백김치 요 정도만 좀 먹어야 되겠어. 다 됐어, 다 됐어, 다 됐어, 다 됐어. 어씨. 뭐고, 물이 밖으로 다 나오노. 에이씨. 이봐라, 이 사람이 급하게 이런 식으로 이제 완성은 되었어요. 이렇게 좀 허접한 실력으로, 조금 해도 좀 만들어 봤고요. 예. 허접한 실력으로 해도 만들어 봤고, 밥, 상추하고 깻잎, 고추. 여기 오늘 마늘이 좀 빠졌네요. 마늘이 빠졌고, 그리고 백김치. 백김치 중요해요. 그리고 김. 마늘이 빠졌네, 마늘이. 일단은 쌈을 먼저 싸게요. 상추, 깻잎, 그리고 김, 그리고 김치, 백김치, 그리고 볼락 한 점, 그리고 고추, 그리고 마늘.
그리고 밥 조금, 밥 조금, 밥 조금. 여기 마늘 보이시죠? 상추, 깻잎, 김, 백김치, 볼락, 고추, 여기 마늘, 밥. 마늘 맛이 억수로 강하네. 마늘 맛이 억수로 강하네. 아. 그리고 쌈. 쌈. 마늘이 좀 있었어야 되는데 마늘이 없네요. 상추, 깻잎, 김, 백김치, 볼락, 고추, 밥. 이제 마무리 좀 할까요? 시간이 벌써 3시가 다 돼가네. 3시가 다 됐네, 거의. 3시 5분 전이네. 오늘, 예. <clears throat> 오늘 여기 제가 좀 많이 허접한 실력으로 이렇게 볼락해도 해봤고, 일단은 마늘이 없어서 참 아쉬웠지만은 그래도 맛있게 잘 먹었어요. 낚시도 오늘 목적은 이 횟감을 위해서 목적이었고, 많이 잡았으면 좋지만은 많이 못 잡아도 일단은 요거의 목적을 두고 가서 참 그래도 짧은 시간에 그래도 이렇게 또 장만해서 먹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들어가 보겠습니다. 또 더 좋은 모습으로 다시 또 들어가 보겠습니다.